안녕하세요. 우리 예천군에서 왔습니다. 농특산물 홍보 및 고향사랑 기부금 운동 접수하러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경북 예천군청 농정과장 권용준입니다. 오늘 우리 그 저 고향사랑 기부제 운동과 그 우리 예천에서 생산되는 특산주를 홍보하러 올라왔습니다. 어, 많은 내용 부탁드립니다. 예. 고맙습니다. 예. 우리 그저 고향사랑 기부제를 해주시면은 그 홍보 차원에서 만든 휴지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손난로, 따뜻한 손난로가 되겠습니다. 고향사랑 기부제, 우리 고향사랑 많이 해주세요. 예. 요거는 저들 그 고향에서 생산된 춘이라는 술입니다. 요거는 가격도 뭐 저렴합니다. 이십오 도에 만 이천오백 원. 요거는 오늘 그 저 행사장에서 실제로 테이블 위에 각 테이블 한 명씩 다 올려놨습니다. 요거는 사십 퍼센트로서 삼만 삼천이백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. 술맛이 아주 끝내줍니다, 이게. 예. 오늘 한번 맛보시고 많이 애용 좀 해주세요. 예. 요거는 사십, 같은 사십 도인데 밀담인데 요거는 그 저 용량이 조금 적습니다. 삼백육십 밀리리터입니다. 아까 조금 전에 칠백 밀리리터고요. 예. 술맛이 아주 끝내주니까 한번 드셔보시면은 아마 못 잊을 겁니다.
얼마예요, 가격은?
많은 내용 부탁드리겠습니다.
가격은
감사합니다.
아주 잘하십니다.
제가 쓰는 게 한 천억 가까이 쓰고 있습니다. 한 천사백억 되는데 기술센터에서도 좀 쓰고 저들도 쓰고 하고 있습니다.
예. 대단하십니다. 보니까 아주 넘치십니다.
<laughs> 그럼요. 이런 열정적으로 해야지 뭐.
예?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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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어.
아, 됐습니다.